자, 저희는 지금 부산에서 광주로 가고 있습니다. 눈 진짜 많이 왔네요. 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나온 곳이 광주에 있는 매매단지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광주까지 이 아슬란을 보러 왔는데요. 저희 구독자님께서 구매 대행을 신청해 주셨는데 처음에 대구에 있는 매물을 확인하려다가 판매가 돼서 나머지 차량이 있는 광주로 왔습니다. 오는 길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좀 당황스러웠는데요. 도착이 좀 늦어졌습니다. 자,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면 차량명은 아슬란이고요. 주행거리가 14만 1000km 주행했습니다. 연식이 2015년 9월 11일 날 등록된 차량이고요. 교환 부위가 없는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나중에 하체 점검을 해서 하체가 어떻는지 확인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실내 외관 상태랑 옵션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는 아슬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포지션은 그랜저와 제네시스 사이급으로 보면 됩니다. 원래 그랜저가 CC가 2.4와 3.0이 있죠. 그 다음에 제네시스는 3.3과 3.8이 있는데요. 아슬란은 3.0과 3.3이 있습니다. 원래 3.3은 그랜저의 셀레브레이트 옵션이 장착된 등급이 있는데 그 등급이 판매량이 좀 저조했어요. 왜냐하면 신차 금액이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그 돈으로 차라리 뭐 그런 식으로 더 좋은 차량을 찾는 분들이 많으셔서 아슬란의 판매량이 좀 줄었는데, 신차 대비 중고차 값이 가장 많이 떨어지는 차량 중에 그래도 탈만한 차량이라 하면 가성비 좋은 아슬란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좋은 옵션들이 가득 들어간 아슬란을 만약에 1,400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다른 선택지보다는 아슬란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 상태랑 옵션 설명드릴게요. 자, 아슬란 외관 상태 보겠습니다. 아슬란은 전방 센서가 있고요. HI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LED 5구짜리 안개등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게 그랜저 HG의 2015년형에 보면 5구짜리 안개등이 아래 위로 배열되어 있는데 이게 일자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외관 상태 좋고요. 휠기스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네트에는 약간 기스가 있는데 그렇게 티는 안 납니다. 이렇게 찍어 바른 흔적이 있고 문콕이나 외관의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면발광 테일 램프가 들어갔고요. 뒤에 테일 램프 형상도 이쁘게 되어 있네요. 로고가 아슬란 박혀있고 G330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보면 깊이도 깊고 넓이도 넓습니다. 이게 다른 차량보다 꽤 깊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높이, 이게 깊이가 좀 꽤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타이어 리페어 키트 있고요. 사고 흔적이나 물에 찼던 흔적은 전혀 없네요. 전동 트렁크가 아닌 게 약간 아쉽네요. 반대쪽 조수석 쪽인데요. 기스가 없고요. 문콕도 없이 깔끔하고요. 휠에 휠 기스도 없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장 관리를 꽤 잘한 차량 같습니다. 그죠? 아, 자, 헤드램프에 약간 기스가 있네요. 요게 제일 아쉽습니다. 밖에 습도가 많이 찼는데 그래도 안에 습기가 찼다거나 그런 흔적이 없기 때문에 깨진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 확인하시고요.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어디서 많이 봤던 모양이죠. 그랜저 HG 도어랑 똑같습니다. 전동 스티어링 휠이 장착됐고요. 주행거리가 14만 1456km 주행했습니다. 자, 계기판에 보시면 RPM 게이지가 지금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일정한 수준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약간 떨어졌다가 또 올라가죠. 예, 요게 아마 throttle body 청소만 해서 해결이 될 건지 아니면 플러그나 코일 문제일 수도 있는데 코일은 진단기상으로도 코일이 뜹니다. 근데 요거는 코일이 아닌 것 같고요. 나중에 하체 점검했을 때 코일 플러그가 어떻는지 상태를 꼼꼼하게 보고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찌됐든 요 떨림 현상은 제가 수리를 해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좋고요. 자, 배열이 좀 길쭉하게 되어 있네요. 또 우드 그레인도 되어 있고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우리 시선에서 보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함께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 그 다음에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 되어 있고요. 자, 오토 라이트와 함께 오토 라이트 확인했습니다. 자, 뒷좌석 열선 시트 확인했고요. 매뉴얼 커튼이 없네요. 그게 좀 아쉽고. 자, 뒷좌석은 사람이 탔던 흔적은 많이 없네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나파 가죽 시트에 퀼팅만 이렇게 덧대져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뒷좌석도 측면 에어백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전사항 옵션은 거의 빵빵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송풍구 있고, 이것도 똑같네요. 자, 12V 아울렛 확인했고요. 자, armrest 쪽에는 armrest가 좀 다르네요. 좀 약간 좁은 느낌이고 여기에 수납함이 없다는 거. 자, 스킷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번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요. 작동 상태 문제 없습니다. 잘 열리고요. 잘 닫힙니다. 이런 것까지 확인했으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A pillar 쪽에는 담배 자국 없고 담배 냄새 안 나는 차량입니다. 약간의 때만 좀 탔죠. 자, 이렇게 해서 실내 확인 다 했습니다. 이제 하체 점검하러 바로 출발해 볼까요? 지금 진단기상으로는 고장 코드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연 고장 코드가 있을지. 자, 이 차량에는 고장 코드가 없습니다. 네, 고장 코드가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번 아슬란 하체 점검부터 좀 해볼게요. 자, 뒤쪽 보시면 머플러에는 부식이 거의 없네요. 약간의 바깥쪽에 부식이 있는데 요거는 이중접합이라서 안쪽에만 안 썩으면 됩니다. 자, 볼트 쪽도 보시면 약간 볼트 쪽에 부식이 있고 차체 자체에는 부식이 없어요. 요 정도 뭐 부식이 없다고 봐도 무관하고, 뒤쪽에는 리어 패널까지 사고 없고요. 자, 뒷타이어 자체가 지금 한 30%밖에 안 남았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좀 작게 남았기 때문에 만 킬로 이내에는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Assist arm을 교체를 하셨네요. 뒤쪽에 assist arm 교체를 했고 양쪽으로 교체를 하셨습니다. 이게 그랜저랑 K7 정도가 assist arm이 굉장히 잘 나갑니다. 뒤쪽에서 거의 찌걱찌걱 소리는 이 assist arm이 거의 100% 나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건 교체가 돼 있고요. 교체 비용이 얼마 안 하니까 대부분 다 교체를 하십니다. 자, 쇼바 터진 데 없고요. 뭐 뒤쪽에는 크게 볼 건 없네요. 뒤쪽에도 양호합니다. 자, 연료탱크 쪽에 누수 흔적 없고요. 깔끔합니다. 자, 차고 높이 조절 장치가 있기 때문에 HID가 장착이 된 것 같고요. 자, 중간 쪽에 중통도 깨끗하고요. 이 차량 부식이랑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자, 앞 타이어가 지금 앞 타이어도 한 30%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타이어를 굉장히 알뜰하게 다 타시고 중고로 판매하신 것 같고, 운전석에 lower arm 볼 조인트가 약간 지금 누수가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누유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요. 반대쪽에 보시면 lower arm을 교체를 하셨습니다. 한쪽에 아마 터져서 교체를 하신 것 같고, lower arm 교체 비용은 얼마 안 하니까 나중에 소리가 나면 바꾸시면 됩니다. 나머지 쇼바나 조인트 터진 데 없고요. tie rod end도 괜찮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쇼바 조인트 터진 데 없고 깔끔하고요. 자, 이 차량 특징이 보시면 반짝반짝 빛나는 부분이 있죠. 이게 엔진 헤드라는 부분인데요. 엔진 헤드를 수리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교체를 하신 것 같아요. 차주 말로는 보증을 받아서 교체했기 때문에 누수나 누유가 발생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헤드를 교체하면 프론트 케이스를 작업을 합니다. 이거 보시면 누유가 좀 있었죠. 이건 지금 생기는 게 아니고 이전에 작업하기 전에 생겼던 누유 흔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에 약간 묻어있던 흔적이 있죠. 이게 아까 헤드에서 흘렀던 누유 흔적인데 요거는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헤드가 교체됐기 때문에 이 차량은 엔진 쪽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볼 수 있죠. 에어컨 컴프 새는 데 없고요. 에어컨 파이프 터진 곳 없습니다. 미션 오일팬에 약간 지금 먼지 같은 거 묻어있죠. 이게 완전 미세 누유인데 이것도 크게 신경 쓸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올라가 볼게요.
자, 엔진룸 안에를 보겠습니다. 우선 벨트 종류도 깨끗하네요. 바깥 벨트 깨끗하고요. 교체된 지가 한 3만 킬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품 교체된 거 없고요. V6 엔진인데 이게 코일을 한번 바꾸신 것 같아요. 앞에 코일은 정비가 된 것 같고요. 엔진 헤드가 바뀌어 있죠. 깨끗한 엔진 헤드고요. 오일 교환도 꾸준히 좀 하신 것 같은데 주행을 요 최근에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로커 arm 커버 쪽에 누유 없고요. 반대쪽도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자, 배터리가 2018년 배터리네요. 2년 정도 사용하셨고 브레이크 오일 양이 충분합니다. 아까 그 라이닝을 봤는데 앞뒤 라이닝이 거의 70%까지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나중에 색상만 보시고 교체할 타이밍에 맞춰서 교체하시면 되고, 엔진 오일은 언제 교체했는지 볼까요? 엔진 오일 교체한 거는 아마 1000km 또 안 됐을 것 같아요. 1000km 미만으로 엔진 오일을 교체하신 것 같고, 미션 오일 없으니까 미션 오일 교환 중에 10만 킬로거든요. 다음 10만 킬로 때 점검해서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부동액은 색깔은 좋은데 안쪽에 뭔가 좀 떠 있어요. 이거는 부동액은 교체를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 부동액 보조 탱크에는 양 충분하고 아마 찌꺼기가 좀 쌓여있던 것 같은데 요거는 보조 탱크도 교체를 한번 하셨네요. 부동액만 한번 교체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무리는 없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구매대행 의뢰받은 아슬란 차량 확인을 모두 마쳤습니다. 제가 이번 차량을 광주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헤드가 교체됐고요. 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14만 킬로 정도 되면 이제 슬슬 돈이 들어가기 시작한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이번 차량은 14만 킬로 주행해도 헤드가 교체됐고 옆에 벨트나 아니면 프론트 케이스 또 로커 arm 커버 쪽에 누유가 싹 다 잡혀 있습니다. 엔진 쪽으로 걱정 없이 타셔도 되고요. 아쉽게 지금 눈이 많이 와서 시운전을 못했는데 아까 하차 확인했을 때 assist arm이 교체되어 있기 때문에 뭐 찌걱찌걱 소리는 전혀 안 났고요. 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수리를 하셨던 것 같으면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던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금액이 1,400이고요. 신차 금액이 4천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죠. 이 정도 차량 타시면서 출퇴근하시면 그래도 만족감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한 차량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차량 있는 곳에 와서 차량을 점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